자, 브이로그입니다. 음, 어제는 좀 추웠죠. 어젯밤에는 확실히 누구 말로는 여기 얼음이, 얼음이 얼었습니다. 어, 서리가 내렸습니다. 뭐 이런저런 좀 춥다라는 표현이 많았습니다. 어, 식물은 추우면 바로 잎색의 변화가 생깁니다. 잎이 안으로 당기고 그리고 잎색이 좀 많이 빠져요. 자, 저는 잎색 빠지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죠. 자, 고로 잎색을 항상 생각하세요. 자, 어, 요런 부분들, 어, 뭐 새순의 색이 살짝 빠지는 건 크게 문제 안 돼요. 자, 저거는 다시 뿌리가 자기 힘을 찾으면 다시 색깔 돌아옵니다. 물론 저게 안 돌아왔을 때가 문제지. 자, 오늘은 다행히 바람이 멈췄습니다. 바람이 멈췄다는 건 이제 어, 온도가 확 높아진다? 음, 증발이 더 많이 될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어, 일 미터. 잎색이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어, 상했는 애들이 많죠. 자, 한 개. 일 미터에 어, 없지는 않은데, 자, 이, 사, 육. 음, 좀 몽땅몽땅 달린 느낌이 많이 나요. 음, 지금부터는 새순이 나오면 차면 달립니다. 음, 태양이, 에, 태양은 곧 광합성, 다른 말로 이 뭐 꽃, 어, 지금부터 꽃이 안 멈추기 때문에 새순만 살짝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물고 나와요. 그러면 수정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사람이 수정하는 거랑 벌 수정, 요게 또 문제죠. 저는 개인적으로 벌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벌로 인해서 이 차 피해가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그만큼 관심이라고 얘기해요. 내 밭에 열매가, 어, 항상 얼마나 달리는지를 보고, 어, 벌을 막으면 되는 부분이니까. 자, 개인적으로 군사가 있어야 돼요. 군사가, 어, 수정을 해주는 나의 군사가. 자, 어, 균이 좀 심하네요. 음, 이 또한 지나갑니다. <laughs> 바람이 많이 부는 시기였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됐던 거지. 지금부터 바람 안 불고 온도가 이마에 올라가면, 음, 뭐 균은 솔직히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이제 충이 증가하는 거지. 느껴지죠? 잎색이 확확확 빠졌는 거. 음. 어, 잎색이 그런 거예요. 잎색이 빠지면 열매 양에 문제가 들어와요. 그래서 항상 잎색을 높이는 작업을 하세요. 자, 그래도 뭐 달린다. 저쪽 호박 달리죠. 호박 커져라.
호박은 음, 뿌리에, 뿌리의 양수분 하여튼 밸런스가 안 맞다는 얘기예요. 어. 어, 순간적으로 많이 따도 그렇고 색깔 잘 나네. 음. 자, 어, 아까 요렇게 갈 때는 내리는 게 안 보였는데 요렇게 가니까 봐요. 내리는 게 바로 확확 들어오잖아요. 예, 자카로 볼 때는 한쪽으로 갔다 다시 나오세요. 그래야 잘 보입니다. 어휴, 봐요. 아까 얘 다 안 보였어. 근데 얘들 다 숨어 있네. 음. 음. 아, 동전이 양면에 있듯이, 어, 앞면 갔다가 나왔다가 보세요. 그래야지 이렇게 흰가루 보입니다. 음. 자, 흰가루에 대해서 오늘 누가 좀 얘기를 하긴 했는데 한번 해볼까요? 음, 시오씨, 누가 뭐래도 흰가루는 황이 제일 낫지 않습니까? 음. 자, 개인적으로 어, 저도 인정을 해요. 어, 황이 솔직히 제일 나아요. 나은데 비료를 파는 업자인 제가 황을 권할 수는 없습니다. 왜? 하, 황은 음, 누가 뭐래도 이 차 피해를 동반을 해요. 음. 어, 이제 정제의 차이에서 그 차이가 확실히 줄어들 수는 있다고 보는데, 하지만 저는 비료팔이기 때문에 황을 쉽게 권하지는 못합니다. 음. 근데 만약에 제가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다면 나는 황을 찾아낼 것 같아요. 어. 황이 깨놓고 뭐 <laughs> 흰가루에는 제일 나은 거니까. 음. 음, 항상 실험하는 하우스가 한 동이 있어야 된다고 표현을 하죠. 저라면 그 한 동에 어떤 거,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거 모든 걸 다 실험을 해볼 것 같아요. 어. 그런 식으로 내가 농사를 짓는 농민이라면 나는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비료팔이인 저는 약해가 솔직히 더 우선이에요. 약해가 안 나는, 어, 비료를 저는 많이 찾아요. 그 다음이 효과입니다. 아무리 효과 좋아도 쳤는데 약해가 났다. 그러면 그 책임도는 누가 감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농민이라면, 음, 농민이라면 좀 달라야 되지 않나요? 음. 어떤 거든 해서 한동안 실험을 해보고 그 결과물을 가지고 저라면 이어갈 것 같아요. 음. 자, 이게 농민과 비료파이, 파리, 어, 저의, 어, 견해의 좀 차이입니다. 자, 흰가루가 정말 심하다면 진짜 좋은 황을 찾아보세요. 음. 없진 않아요. 지금 이 대한민국의 기술이라면 확실히 정제를 잘 할 수 있는 황이 있을 겁니다. 자, 참고하시고, 아, 이래저래 생각 많이 하세요. 음, 얘는 또 달립니다. 이상입니다.